짜잔! 아유, <laughs> 연두! <laughs> 앞에 보세요, 앞에. 안녕하세요. 연두가 <laughs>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비견을 갖고 왔어요. 음, 연두하고 호두. 음, 둘이도 비견이네요. 어떤 의미에서 비견이냐? 같은 동성에 같은 조건을 가져서 어깨? 어깨 어딨죠? 얘네 둘? 어깨를 나란히. <laughs> 네. 비견이라는 건 견줄비, 어깨견 이렇게 써서 음, 나와 어깨를 나란히 견주는 관계입니다. 나란히라는 말이 저는 참 마음에 들어요. 음. 그래서 가깝게는 가족, 친구, 또 이렇게 동성의 형제, 자매, 동성이라는 점에서 나와 어떤 조건이 같은 비슷한 환경의 비견? 음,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비견은 어, 나를 가리키기도 해요. 물론 겁재도 그렇고요. 내 안에서 나오는 것들이죠, 모두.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이 비견은 어, 겁재와 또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환경적이나 심리적인 면, 물질, 물리적인 면, 네, 그런 면에서도 어, 플러스 마이너스, 네, 영향이 있답니다. 오늘도 그것을 가볍게, 가볍게 연두랑 공부해요. 네. 자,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제가 편재성이 많아서 어, 편재의 그 준비성, 멀리 내다보는 <laughs> 운영의, 운영의 대왕 편재. 음, 그쵸. 어, 환경적으로는 가까운 사람들이라고 해요. 그것이, 어, 근데 어저께 겁재에 대해서 얘기했죠. 어, 겁재는, 어, 무제한적이죠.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가리키니까요. 네. 근데, 어, 비견은 가까운 사람들을 가리켜요. 형제, 자매, 뭐, 가족, 친구, 또 친구의 친구, 애인의 애인은 하면 안 되겠죠? 네. <laughs> 그리고 그렇게 또 자아를 가리킨다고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는데요. 환경적으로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비견에 들어가요. 네. 그리고 물리적으로는 역시 어, 뭐니 뭐니 해도 재성인데, 재성을 왜 얘기하느냐. 어, 비견은 어, 내가 힘이 약할 때는 또 나를 도와주는 것이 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비견은 큰 목표, 야망, 공공의 돈, 편재를 극해요. 네. 어제 어, 겁재는 정재를 극하죠. 네. 그렇지만 원국에 이런 재성이 뭐 정편재가 없, 그냥 거꾸로 만약에 비견이 있는데 정재가 있다. 그럼 당연히 또 정재를 나눠 먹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또 역시 겁재는 정재가 없다면 편재를 또 극하겠죠. 네. 이렇듯 재성은 음, 그 상황에 따라 비겁들은 나눠야 된다는 거, 군겁쟁쟁, 군비쟁쟁 이런 말도 들어보셨죠? 네. 이런 게 아마 여기서 나온 게 아닌가. 네. 그래도 조금 음, 비견은 어, 그냥도 도와줄 수 있다고, 왜 공공의 돈을 좋아하기 때문에, 공공의 돈이 목표이기 때문에, 음, 그렇다는 거죠. 네. 근데 겁재는 응당 내가 대가를, 물론 도움을 받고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거, 대가를 줘야 된다는 거죠. 치러야 된다기보단. 그렇죠. 음. 어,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비겁이 뜨는 날은 정말 분쟁, 마찰 이런 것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양의 기운을 가졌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네. 또 사람들을 이렇게 상대하니까 가까운 사람들을 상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내 고집 같은 것도 강해질 수도 있고, 아, 내가 지금 심리적인 부분을 <laughs> 얘기했네요. 네. 아, 심리적인 부분? 네. 이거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비견은 나를 좀, 어, 나를 강하게 내세울 수 있는 게 또 비견이기도 해요. 물론 겁재도 그렇지만 서로의 의견이 엇갈리고 그럴 때는 정말, 어, 비견이니까 어떨 때는 나한테 득이 될 때도 있지만 나의 고집만을 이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내세운다면 그것도 또 실이 되겠죠. 음, 그러니, 그러니, 음, 고집쟁이가 되기도 하고 비견은, 그래도 비견은 어디까지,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라는 바운더리를 정해요. 네. 제한적이라는 의미에서, 음, 겁재는 무제한이고, 음. 그래도 그래서 비견은 또 자존심이 강해요. 나의 주장을 강하게 밀다 보니까, 어, 그게 아마 자존심이 강해서 고집으로 나오고, 네. 그래서 또 사람으로 인해서 주변에 적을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비견을 좀, 비견운을 잘 써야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어, 겁재운에도 그랬었잖아요. 어저께 겁재편 들어보시면 어떻게 잘 쓰면 좋은지 제가 또 짧게 간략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심리적으로 겁재라는 건 정말 경쟁심이 강해요. 경쟁심이 강하고 또 겁재, 아니, 겁재가 아니고요. <laughs> 경, 아, 겁재도 경쟁력이 강하죠. 네, 근데 비견도 학습이나 뭐 공감 능력, 학습 능력 이런 것이 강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경쟁 심리가 강하다 보니까 내가 이겨야 되겠다는 그런 것이 강하다 보니 이것이 또 연애사로 나올 때는 질투심으로도 유발돼요. 그리고 완강한 고집이라는 거. 그들을 꺾으면 안 돼요. 자유롭게 냅둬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들을, 어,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그리고 이렇게, 어, 역시 비겁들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저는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음, 여기서 개운을 하자면 나의 고집이 병이 되니까, 음, 그 병을 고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음 공부가 되신 분은 비견이든 겁재든 잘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비겁운에 근데 어, 저는 경자년도 그랬고 신축년도 그랬고 다 겪어봤어요. 근데 제가 지금 하는 설명들을 떠올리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경자년에는 정말 가까운 사람들과의 이슈가 있었고, 어, 신축년에는 겁재였으니까요. 저한테 그런, 어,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이슈가 되었다는 거. 음. 아, 참. 그리고 비견운은 편재를 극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편재가 아버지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버지의 건강을 좀 살펴달라는 거. 음, 그렇죠. 그리고 어, 역시 이 비겁의 운에는요, 재성을 극하다 보니까 재성이라는 건 물론 이런 재물적인 것도 되지만은 음, 여자도 돼요, 남자들한테는. 그래서 애인이 들어온다, 애인이 뺏긴다, 뭐 그런 말도 있어요. 재밌죠. 사주 이 십성으로 이렇게 유추해 보는 것도, 이게 사실은 십성이 처음에 명리 공부가 잘 안 됐을 때 이 십성만으로도 <laughs> 뭔가 이렇게 갖다 붙이면서 해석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제가 푹 빠졌었죠. 네, 여러분 오늘은 음, 이 비견이나 또 어제 배운 겁재, 또 나라는 거, 음, 이것 나와 함께하는 것들이라는 거, 네, 그거 생각하면서 내 안에서 다 나오는 것이라는 거, 그거 생각하면서 그들을 잘 내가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것들을 좀 좋게, 음, 개운하면서 쓰시길 바래요. 음, 네. 그러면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어, 내일은 또 뭐로 올까요? 네, 아, 내일이 아니고 내일 모레 올게요. <laughs> 네. 아유, 제가 오늘은 그냥 피곤해서 여기서 갈게요. 여러분, 이제 안녕. 빠이빠이.